안녕하세요. 신나는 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심곡본동 부천역 오 분 거리 초역세권에 위치한 투룸 현장을 소개해드리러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총 한 개동 백오십 세대, 주차는 백 퍼센트 자주식으로 지하로 가능하고요. 전기차 충전 시설도 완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총 십육 층까지 올라가 있는 현장이에요. 지금 보시는 타입은 전용은 오십 제곱 타입이고요. 그리고 공용 면적은 팔십이 제곱 타입입니다. 투룸치고 면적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왔고요. 한 개 남은 엑기스 현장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변 인프라가 굉장히 좋은데요. 다 오 분 거리예요. 부천역, 스타벅스, 맥도날드, 다이소, 이마트 모두 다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은행은 일, 이 분 거리, 자유시장도 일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일단 인프라가 굉장히 좋은 투룸이며 인기가 좋잖아요. 내부 한번 보여드리러 가볼게요. 자, 이곳은 투룸 타입의 전실이고요. 전실은 지금 신발장 여섯 개 장과 허리선반까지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래쪽 띄움 시공에는 또 조명까지 시공이 되어 있네요. 이쪽은 전기 예쁘게 시공을 해놨습니다.
네.
일괄소등 버튼 위치해 있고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은 살짝 골드경으로 예쁘게 들어가 있네요. 자, 이곳은 거실인데요. 투룸치고 거실이 굉장히 널찍하게 나온 것 같아요.
와, 너무 좋다.
한 사 인용 소파는 이쪽에 충분히 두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티비도 뭔가 놓으면 럭셔리할 것 같은 아트 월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음, 아트월 진짜 이쁘네.
그쵸? 바닥은 강마루로 약간 밝은 재질로 되어 있고요. 위에 시스템 에어컨도 옵션이 들어가 있어요. 천정에 메인 등이 없어서 조금 더 개방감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쵸?
어, 좋아요.
그리고 공기 순환기도 옵션 들어가고요. 이쪽은 좀 특이하게 확장이 안 된 거실이거든요.
네.
그래서 거실 공간은 살짝 좁다고 느낄 수 있지만 수납 공간이 굉장히 좋다는 점.
약간 거실 통베란다 느낌으로 보면 되겠네요.
맞아요. 아파트식의 구조인 것 같고요. 여기에 보시면 수전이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 올릴 수가 있습니다. 베란다 공간이 굉장히 넓어서 여기를 공간 활용을 좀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보일러실을 이렇게 따로 철문으로 분리를 해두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남은 엑기스 층이 고층이 남아있거든요.
그렇죠.
아, 딱 한 세대가 남아있는데 저희가 찍는 거는 지금 꾸며진 세대를 찍느라 저층을 찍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주방 보여드릴 건데요. 주방은 지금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어요. 투룸이라고 해서 작은 주방이 아닙니다. 굉장히 알차게 들어가 있고 삼 구 인덕션 하이라이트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와,
아래쪽에 전자레인지랑 밥솥 넣을 수 있는 공간 다 들어가 있고요.
완벽하네요.
위아래 수납장이 굉장히 넓어서 뭐 이 인 가족이 수납하시기에는 충분할 것 같아요.
아, 충분해요, 이 정도면.
싱크볼도 굉장히 넓고 깊게 되어 있고요. 냉장고 자리 이쪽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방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굉장히 넓어요.
와, 진짜 크네요. 이거 뭐야?
대박이죠?
거실보다 큰데?
안방이 거실보다 커요. 이 인 가족이나 일 인 가족은 안방 생활을 많이 하거든요. 거실보다는. 그거를 좀 특성화를 맞춰준 현장인 것 같아요.
와.
지금 여기는 사실 화장대, 드레스 공간, 옷장, 침대까지 놓으셔도 공간이 좀 남을 것 같아요.
아, 맞아요. 그 정도로 큰, 크네요.
굉장히 널찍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일부러 그러라고 뺀 것 같은데?
그쵸? 그리고 여기는 욕실인데요. 욕실이 저는 또 제가 좋아하는 타일이 나왔네요.
음,
지금 벽면이랑 바닥이랑 일체형으로 예쁜 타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테라조 타일이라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이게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거울도 지금 터치 조명되는 예쁜 거울로 들어가 있습니다. 화장실이 좁지가 않기 때문에 메인 욕실 공간으로 충분한 것 같아요.
완벽하죠.
그쵸? 자, 그리고 두 번째 방, 작은 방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드레스룸 공간이 될 건가요?
와, 여기는 완벽하게 드레스룸을 위해서 설계를 한 공간인 것 같아요.
네.
이 약간 직사각형의 길쭉한 공간이 약간 드레스룸을 이렇게 놓으면은 디귿자보다도 더 길게 거의 뭐 C자 형자, 형태로 굉장히 넓게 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장짜기가 좋지.
그쵸?
맞아요.
그냥 이 문 있는 부분 빼고는 다 지금 시스템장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인 거잖아요.
맞아요.
굉장합니다. 사이즈가 너무 좋고요. 지금 오늘 보여드린 현장은 부천역 도보 오 분 거리 초역세권에 위치한 고층의 투룸 단 한 세대 남은 곳을 보여드렸습니다. 위치가 좋기 때문에 빨리 연락을 주셔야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희 신나는 하우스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영자였습니다.